안녕하세요. 미교타로입니다. 난 지금 이렇게 힘든데 너도 나만큼 힘드니? 헤어진 그 사람에게 후폭풍이 찾아왔을까요? 숫자를 골라보세요. 하나, 둘, 셋. 미교타로 리딩의 복채는 좋아요, 구독, 댓글로 주시고 더 많은 복 거슬러 가세요. 첫 번째 카드, 당신의 옛 연인은 지금 많은 일과 활동에 빠져 있어요. 헤어짐의 이별을 미처 느낄 새도 없이 이것저것 벌려놓은 일들을 처리하며 바쁘게 지내고 있답니다. 당신과의 이별을 아파하고 괴로워하기보다는 바쁘게 정신없게 지내며 틈을 내어주지 않아요. 너와의 이별이 나에겐 아무렇지 않아 라기보다는 본인의 감정을 잘 알고 슬픔에 빠지기보다는 생산적으로 컨트롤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보입니다. 두 번째 카드, 당신의 옛 연인은 당신과의 이별 이후 걱정과 고민의 시간을 겪고 있어요. 내가 담을 수 있는 사람이었는지, 내가 다시 다가간다면 받아들여 줄 수 있을까? 우리가 다시 해보는 건 어떨까? 다시 만난다면 잘 지낼 수 있을까? 등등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고 있어요. 관계 회복에 대한 희망을 가졌다가도 혼자 포기하고 많은 생각과 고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세 번째 카드, 당신의 옛 연인은 당신과의 이별 이후 처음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라 그저 막연한 슬픔 속에 빠져서 힘들어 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 간의 기억들을 되돌아보고 좋았던 기억들을 추억으로 품어내며 슬픔 안에서 본인을 다독이고 있는 모습이네요.